깍깍! 어, 이건 장기가 아닌가? 죄송합니다. 예, 장기전 하려 했는데 까마귀 소리가 나왔습니다. 장기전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사하면서 시작해봅니다. 장기전. 장기하면 여러분이 잘 몰라요. 장기가 뭘까요? 요새 잘 안 보이는 거.
뻥.
어, 뭐, 어떻게 알아? 할머니인가? 오케이. 갈래. 국문소설입니다. 우화소설. 자, 따라합시다. 우화.
우화.
자, 두 개는 외워야 되는데 일 번 국문이면서 국문 알잖아. 우화가 뭐냐면 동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사실 솔직히 생각해. 현지도 귀엽죠. 현지가 귀여워, 고양이가 귀여워. 하나, 둘, 셋.
고양이.
본인이 이래. 착각을 잘한다니까. 아니, 왜 동물을 귀여움으로 어떻게 이겨요? 솔직히 새끼 사자가 귀여워, 네가 귀여워. 어. 새끼 사자가 귀여워요. 정신 차리세요. 자, 그런 게 바로 우화라고 됐죠. 우리 옛날에 우화로, 자, 우화가 있으면 보통 뭐가 있다고? 너 생각해봐. 얘는 아까 뭐야? 안녕, 난 두루미야. 두루미. 얘는 뭐야? 안녕, 얘 여우야. 우리 집에 초대했어. 근데 어, 어떻게 먹어? 왜 넌 못 먹고 있니? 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 우화는 왜 등장하는 우화일까? 우리 옛날에 배웠는데. 어, 자, 따라합시다. 상대방이 어, 상, 만족하게 행동해라.
상대방이 만족하게 행동해라.
자, 나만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된다고. 어, 너가 아침에 마라탕을 먹었대. 또 저녁에 내가 마라탕 사주면서 맛있지 이러고 있어. 아, 맛이야 있겠지. 근데 넌 얘 기분 좋겠어? 근데 얘가 싫어하니까 난 화가 나는 거야. 왜? 난 지금 대접을 했잖아. 근데 얘가 싫대잖아. 그쵸? 이해되죠? 이러다 보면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coughs> 가보도록 합니다. 배경은 조선후기입니다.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 제재 한번 읽어줘. 시작.
장기의 죽음과 까투리의 개가.
자, 여기 까투리가 여자고요. 장기가 남자 콩인데 남자가 여자 말을 되지게 안 듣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제가 되게 중요해요. 주제 천천히 읽어봐. 시작.
남존 여비 사상과 여성의 개가 금지의 비판과 풍자.
남존 여비와 여성 개가에 대해서 두 개를 풍자합니다. 첫 번째, 왜 남자는 존귀하고 여자는 비천하냐? 두 번째, 왜 여성 개가 새롭게 뭐야 내가 결혼하는 게 안 되냐? 그것에 대한 비판이 있는 작품이라는 거죠. 개간 읽어보면 매우 재밌습니다. 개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부인 까투리의 말을 무시하다가 죽은 남편 장기와 장기가 죽자마자 곧바로 개가한 까투리를 통하여 남존여비와 개가 금지라는 당시의 유교 도덕을 풍자하고 있는 작품.
어, 그러니까 뒤에가 뭐야? 어, 자, 말을 여자 말 무시하다 죽은 남편, 그치? 자르고 두 번째 바로 개가예요. 그냥 죽는 거 거의 기다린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너가 남자야. 너가, 너가 장끼라. 너 까투리예요. 그 둘이 금술은 좋아요. 근데 얘가 죽자마자 결혼을 해. 뭐 뒤에서 대기하고 있어. 장난 아니죠? 자, 모양 한번 볼게요. 다음 물음에 답하셔서 모양 봅시다. 장끼라는 이런 말이 내 말 무식하다. 예절 모르고 염실 날 소냐. 앉아 도학 염치로도 삼십 밖에 더 못 살고 백일숙제 충철 염지로도 수양산 굶어 죽고 장량의 사방 벽곡으로 적성잘 따라갔으니 한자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염치도 부질없고 먹는 것도 으뜸이라. 호타 보리밥을 문숙이 달게 먹고 그 다음에 한자는 안 읽을게요. 이 콩 먹고 어떻게 될지 네가 알 소냐 했더니 까투리 하는 말이 우리 책 부분입니다.
네.
이 부분이 그 콩 먹고 잘 된단 말은 내 먼저 말하리오다. 잔재 찰망수망으로 황천부사 제수하여 청산을 영 이별하오리니 내 원망하지 마세요. 옛날 책 볼 거면 고집불통 과하다가 폐가망신 몇몇이고 청고 진샹 몹쓸고집 보수의 말 안 듣고 민심소동 사십 년 이 세 때에 실국하고 초피양. 그러니까 지금 뭐야, 과거에 그렇게 실수한 왕이 많다. 너 이거 먹지 마라. 상황 알려드릴게요. 겨울이에요. 장끼랑 까투리 커플이 이제 뭐 먹을 거 없나 돌아다니는데 눈에 콩이 있는 거야. 어, 콩이다. 남자가 먹을랬대. 여자가 톡톡톡. 아니, 상식적 생각해봐라. 눈이 왔는데 왜 그 위에 콩이 있냐. 저 먹지 말아라. 불안하다. 그래. 나 어젯밤 꿈이 좋았다. 그때 그 꿈이 네 뒤질 꿈이다. 그때 여자가 말 함부로 하고 있다. 씨부랄. 그리고 얘가 딱 먹었다가 덫에 턱 걸려요. 근데 덫에 걸리고 얘가 웃긴 말을 해요. 아이고, 어, 내가 이렇게 죽을 줄 몰랐네. 야, 자주 재혼한 니랑 결혼해서 내가 이렇게 죽는다. 꼴까닥 하고 죽자마자 얘가 또 재혼해. 어, 재밌는 작품이죠? 자, 다시 한번. 장끼눈이었습니다. 국문이면서 동물이 나오는 작품. 남존여비와 여성 개가를 비판했으니까 잘 봐. 남존여비, 그러니까 남자를 죽여버리잖아요. 남존여비 싫으니까. 됐죠? 두 번째, 여성 개가. 여자가 결혼을 당시에 법적으로 불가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어, 풍자하니까 바로 결혼을 하죠. 오른쪽 읽어볼게. 장끼라는 놈 하는 말이 콩 다 먹고 죽을까? 고소불작시면 콩태자든 이마다 오래 살고 귀하게 된다. 태고적 천황씨는 일만 팔천 세 살아있고 태호 복귀씨는 풍성이 상승하고 십오 대를 전해 있고 한태조 당태종 풍진세계에서 창업지주 되었으니 오곡 백곡 작곡 가운데 콩태자가 대일이라. 공팔십 강태공은 달 팔십 살아있고 시중 천자 이태병은 기경 상천하여 있고 북방 태을병은 변을 가운데 으뜸이라. 나도 이 콩 맛있게 먹고 태공같이 오래 살고 태백같이 상천하여 태을성만 되리라. 까투리 올로 경합시 물러서니 장기란 농고동보서 콩 먹으러 들어갈 때 열두 장목 펼쳐들고 구벅구벅 고개 좋아 조춤조춤 들어가서 반달 같은 혀부리를 들었다 꽉 찍으니까 어떻게 됐어? 머리 위에 신호절이 방랑사 중 저격 시왕하다가 버금술에 맞은지어 와직은 뚝딱 푸두둑 푸두둑 변통없이 지었구나. 까투라는 말이. 자, 부인이 아이고 저런 광경 다 줄 몰랐던가. 남자라도 여자 말 잘 들어도 패가고 계집애 말 안 들어도 망신하네.
하면서 지금 죽는 모습을 보면서 슬퍼하는 부분입니다. 자, 모양상 같이 한번 봅시다. 문제를 일 번 소리 읽어주세요. 시작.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풍자죠. 그쵸. 당시 사회 풍자입니다. 이 번 동물 등장시키면 뭐라고? 우합니다. 정규적은 날라다니고 장풍 쏴야 되거든요. 신선 나오고 아니죠. X. 사 번 당대현 씨를 돌려서 비판하고 있죠.
네.
선생님 왜 돌려서 비판하는 겁니까? 이미 동물이 쓰였으면 돌려서 비판하는 거예요.
음.
어, 그치. 어, 봄이가 내가 너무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뭐야, 곰을 등장시켜서 곰의 이름은 티제이였다. 뭐 이런 식으로 비판해도 막 우아하면서 우의적 돌려서 비판이 된다고요. 오 번 한번 읽어봐. 시작.
서사문학이지만 운문적인 성격도 강하다.
자, 고전소설은 왜 그러냐면, 자, 고전소설은 보통 몇 음보 부분이 있냐? 나 보세요. 나 잘 봐야 돼. 사음보 부분이 있어요. 그럼 사음보 부분은 양반용이야, 평민용이야?
양반.
시조도 사음보, 가사도 사음보잖아. 그래서 고전소설의 특징이 뭐냐면 어느 부분은 평민용이고 어느 부분은 양반용이야. 자, 나 개똥이야. 야, 재미는 있는데 이거 자꾸 사자성어 나오는 거 이거 한자어 자꾸 사음보 이거 뭐야. 아유, 대감마님 죄송한데 이거 혹시 뭔지. 아, 이거 뭐뭐뭐 뭐뭐네. 어우, 대단하신데 혹시 다르십니다. 기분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죠. 근데 딱 보다 보니까 쌍욕 부분도 있거든요. 이거 뭐야? 박서방 이거 혹시 무슨 말인가? 아래 어깨 송구 하나? 여차여차 욕입니다. 그런 욕이 있던가. 아, 재밌네 하고 있어. 뭐야? 내가 양반 지금 가르쳐줬잖아. 나 기분 좋아 안 좋아? 그냥 양쪽 관객을 다 만족시키려는 것이 있었어요.
좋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문제 낼게. 자, 크게 얘기해야 돼. 우리 뒷줄만 얘기해. 자, 한자어가 많은 부분이다. 그러면 양반용이야, 평민용이야?
양반.
맞아요. 쌍욕 막 그런 부분 읽다 보면 지금 그러고, 자, 와즈가 우뚝딱 우뚜둑 이게 양반 거겠냐? 이게 뭐겠어 이건? 그럼 이해되셨죠?
평민.
오케이, 좋아. 이 번도 모양 한번 볼게요. 이 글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일. 세밀한 정황모사. 좀 많죠? 저 눈이 온 부분에서 지금 그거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
네.
이 번 동물의 인격 부여 사건 여기 맞네.
맞아요.
삼 번 읽어봐. 시작.
쉽게 만나고 헤어지는 당대 남녀 관계를 비판하고 있다.
아, 말도 안 되는 내용이잖아. 사 번 까투리 자신의 의견과 주장을 드러내는 적극적 성격의 인물. 맞죠?
네.
가부장적 사회에서 전항하는 가장의 권위적 태도를 풍자하고 있다. 오 번은 왜 만나면 제발 먹지 말아라. 어제 꿈도 네 꿈도 뒤질 꿈이다. 먹지 마! 그랬는데 아, 나는 먹으리라 그러면서 죽기 때문에 오 번이 맞는 게 되는 거죠. 뒤에 내용도 한번 보자. 넘겨봐. 넘겨서 내용 부분만 한번 볼게. 내용 부분이 어 뒤 답까지 다 넘겨. <coughs> 그러면 또 전문 나온 게 있어요. 나왔죠? 다시 한번 또 요, 요걸로 보는 겁니다.
네.
학원 교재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읽어볼게요. 음. 이때 장기 치장볼짝시면 당홍대당 견마기에 초롱공초 기슬다려 백능 동청 시처 있고 주먹벼살 옥관자 열두광 장몽 만신풍채 장부기장 조울시고. 자, 뭐라 써져있어? 가로치고 권위주의적 지금 뭐야 성격이 드러나는 외모. 그러니까 장기 장 여기 한번 써볼게. 이건 쓰면 일 번 장기는 남자 콩이잖아. 맞죠?
네.
뻥.
이 번 까투리는 여자꽁이죠?
네.
맞죠? 작년 처음에 일 번 얘에 대해서 묘사가 있어요. 근데 꽤 멋있단 말이야. 왜 권위주의적 모습 보여주려고 이렇게 멋있게 한 거야? 까투리는 어떻게 입는지 볼게. 지장 골자수 잔 누비 속적으리 폭폭히 잘게 누볐대. 상하 의복 갖춰입고 아홉 아들이나 있고 열두 딸년 앞세우고 뒷세우고 많이도 낳았다. 그쵸? 어서 가자 바삐 가자 평양광야 너른 줄에 줄줄이 펴져 가고 널랑 저골 죽고 우릴랑 이골 죽자 개개 습유두태하니 불언 인지공양이라 천지만물은 민록하니 일포시 또 재수라고 점점 주워 들어갈 때 난데없는 붉은 콩 한낱 동그랗게 놓을 거를 장기는 하는 말이. 자, 이거 잘 봐야 돼. 습유두태 그 위에 위에 이제 열두 딸년 있잖아. 아홉 아들에 그 밑에 한번 읽어줄래? 글씨 좀 작긴 한데 시작.
조선 후기 여인의 삶의 모습, 유랑민의 모습 등을 추측할 수 있음.
그쵸. 지금 뭐야, 먹을 게 없어서 조선 후기에 돌아다니는 가정이고요. 자식들을 누가 챙기고 있어요? 남자 여자야?
여자.
여자가 챙기고 있는 모습이 다 나오잖아. 그리고 지금 뭐야, <coughs> 그렇게 이동을 하다가 겨울인데 지금 뭘 본 거야? 콩 한 쪽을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어, 그 콩 소담하다. 하늘이 주신 복을 내가 어찌 마당하리. 내 복이니 먹어봐야지. 그랬더니 먹지 마소. 설상 유인적하니 설상 눈 위에요. 사람 온 적이 있으니 수상한 자취다. 다시 한번 살펴보니 입으로 후를 불고 비로 싹싹 쓴 자취심하니까 제발 먹지 말아라. 장기라는 놈이 너 미련하구나. 이때 의논한데 지금 동지섭단 선한이다. 어, 첩첩이 쌓인 곳곳에 덮여있는데 어떻게 사람 자취가 있냐. 너 잘 봐? 잘 봐? 자, 사람 자취가 어떻게 있냐. 다른 말로 해볼게. 그럼 콩은 왜 있어? 말이 안 되잖아요. 겨울에 콩이 왜 있냐고. 그치? 걔 밑에 봐봐. 사람 자취 있겠냐 그랬더니 사기, 어, 사기. 너 말 일리는 있는데 간밤 꿈을 꾸니 불길하니 너 먹지 마라. 장기 비웃어 왈. 내 거야 일몽 얻으니 황학 비끼 타고 하늘 올라가 옥함께 문안하니 나를 살림천사로 보내 봉하시고 만석고 콩한섬을 상급하였으니 오늘 이 콩 하나 그 아니만 걸까. 옛날 말에 이르기를 기자 감식이 갈자 이음이라 하였으니 주린 배를 좀 내가 양쳐보자. 그랬더니 까투리 이런 말이 그대통 그러하나 이 내 꿈은 무비다 흉몽이다. 어젯밤 이경주에 첫잠 들어 꿈을 꾸니 북망산 음지쪽에 구준비우 뿌리며 척천산 쌍무지개 홀지 칼이 되어 자네 머리 댕공 베어 내치니 자네 죽을 흉몽이라 제발 쿵 먹지 마오. 내용상 써보려 합시다. 이게 원문이니까 사 번 일. 자, 잘 봐. 남자꽁 뭐가 나왔어? 묘사가 나와. 순서를 외워. 읽어도 모르겠으면.
네.
이 번 가족 묘사 나오면서 여자꽁도 나오고 있죠. 맞죠?
네.
게다가 뭘 발견해?
콩을 발견해. 뭐를 발견했다고? 콩. 이해, 이해하지 마시고 좀 외워주세요. 내용은 외우셔야 돼요. 콩을 발견했는데 남자도 꿈을 꾸고 여자도 꿈을 꿔요.
꿈을 꿔요.
남자는 길몽이라고 계속하고 있고 얘는 뭐야?
좋은 꿈. 흉몽.
흉몽이라고 얘기하면서 먹지 말라고 하고 있어. 맞죠? 이 내용까지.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쉬운 부분이야. 한자 자꾸 해석하려 하지 말라니까. 우리가 이 당시 양반이 아닌데 한자가 어떻게 다 해석되겠어. 자, 갑니다. 까투리 아까 읽은 부분이죠. 그래서 목이 잘립니다. 지금 넘겨. 넘겨 계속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 오른쪽 백오십이 쪽 네, 양쪽으로 좀 피세요. 제발. 이때 앞 연못 물오리가 일곱 번 상처하고 남녀간 혈육이 없어 후처를 구하고 있는데 잘러. 여 자른 데까지만 여러분이 다시 읽어. 시작.
이때 앞 연못 물오리가 일곱 번 상처하고 남녀간 혈육이 없어 후처를 구하고 있는데.
아, 다시 얘가 부인을 또 구하고 있는 거야. 오리가. 까투리가 상부했다는 소식 듣고 통혼도 아니한 채 혼인잔치하겠다고 옹은 명왕 기러기를 안부장이 삼고 관관적고 진교 함진아비하고 쾌활종 황사는 구행 삼았으며 소리껏 외가리는 길뱅이 삼고 맵시 있는 호반사는 정감 하인 삼았구나. 이날 정감 하인 호반사 들어와 말하게 까투리 신부 계신가 오리 신랑 들어가네. 자, 느닷없이 부양 당했던 까투리는 울던 울음 끝이고 아무리 과부와 만만하기로 궁합도 아니고 이런 억지 혼인하자 몸이 어디 있냐. 뒤따르던 오리 불쑥 나서 하는 말이 과부 호라이 만났는데 예절 보고 사주보랴. 신부 신랑 둘 만나면 자연 궁합 되느니라. 그럴 것 없이 태길에서 한번 보자. 일상생기 안 읽어. 큰 의미는 없어. 근데 밑에 슬피 울던 까투리 얼굴에 저 웃음이 번진다. 자네도 남자라고 음흉한 말 제법이네. 그러니까 지금 뭐야, 약간 야한 말을 한 거예요. 됐지? <coughs> 물생가 좋다는데 육지생에 같겠느냐? 육지생에 이를테니 우리 생에 들어봐라. 평안광야 넓은 데로 오락가락 다니다가 천절면 높은 몽에 허이허이 올라가서 사이팔방 궁예하고 춘삼월 꽃시절에 객사청정 버들잎 세울 적에 황금같은 꾀꼬리는 양류가 오락가락 춘풍돌이 꽃핀 밤에 초원처 슬피우러 불려게 하는 소리 초목 금수 신마가 산란하니 그 또한 경이로다. 추거월에 누런국화 피었을 때 만산 널린 실과 주어다가 앞뒤로 쌓아놓고 치장관에 좋은 옷과 춘지자명 우는 소리 공원 백일 떴네. 물생에 좋다는 육지생에 당할 소냐. 말이 막힌 오리가 할 말 없어 잠자고 있는데 잘랐어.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그 다음 내용이 어떻게 되냐. 자, 사 번. 물오리가요 사랑해요. 누구를?
까투리.
까투리를요. 사랑해. 그러니까 얘가 일 번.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니 했다가 두 번째 얘가 약간 야한 얘기라니까 이 번. 웃긴 웃어줘.
네.
했지. 삼 번. 그러나 나는 지금 어디서 사는 애냐? 육지에 사는 애고 너는 물에서 산다. 육지에 누가 살아? 꿩.
오리, 아, 육번.
얘는 오리야.
오리.
그래서 난 이 생활할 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 하고 있는 데까지 우리가 읽은 거야. 됐죠?
네.
그랬더니 조문했던 장끼란 놈이 썩 나서서 하는 말이 뭐야 선생님? 아니 장끼가 지금 죽었는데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오 번
유장.
유장끼야. 어, 어, 새 동족이라 잘못했으면 저 오리랑 꽁하고 결혼할 뻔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얘가 지금 뭐라는 거야? 제가 지금 자 장끼놈이 얘네 뭐 황구한 지 삼 년 지났으니 마땅 혼처 외롭더니 오늘 그대 과부다자 내가 주문했으면 천정배필 하늘이 도우심이라. 우리 둘이 저걸 아들 딸 낳고 장가시집 보내 백년해로 하미 어떠한가. 이 말들을 까투리 얼굴 살짝 불편하는 말이 죽은 낭군 생각하면 개가가 야박하나 내 나이 꼽아보면 늙도 젊도 아니한 중늙은이라. 술맛 알고 살림한 나이로다. 오늘 그대 풍신문이 수달밤 저녁 음란지심 불 붙었네. 저 아, 상당히 야하죠 내용이. 음란한 마음에 불이 붙었대요. 허단 호라비가 예서 재서 통만 하나 끼리끼리 논다 했으니 아 얘가 그래서 얘가 나 사랑한다 그랬더니 일 번 내 음란한 마음에 불이 붙었다. 파이어. 이 번 유유상종 해야 된다. 무슨 말이냐 잘 봐. 내 인기가 여기저기서 지금 재혼하자고 연락이 온 거야 얘가. <clears throat> 이 말에 의하면. 근데 얘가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허단 호라비가 여기서 저기서 통문 하나 끼리끼리 논다 했으니 끼리끼리 놀면 뭐야? 꽁은 누구랑 사귀어야 돼?
꽁.
꽁하고 사귀어야 되잖아. 근데 뭐야? 저 오리가 딱 왔다가 자 이만하고 똑같은 거야. 자 오리야. 허허 나랑 결혼합시다. 어 그래요? 그럼 저는 물에서 못 살아요. 전 산하고 지상에서 살아야 되는데 나 오리라 그건 못하는데 하고 있었더니 지금 허허 나도 꽁이에요.
유장.
이러면서 이제 온 거야. 그쵸? 이해되죠? 너 문제 낸다? 자 문제. 자 이 지금 부인자 까투리 부인은 애가 많아요 적어요? 하나 둘 셋. 그쵸? 겁나 많잖아. 그죠? 겁나 많어. 어, 진짜 얼마나 많이 나온 거야. 그죠? 근데 뭐야 또 결혼한다. 보통 알죠? 자 다음 한번 그래서 아무점 살아보세. 장끼의 장끼의 통혼을 크게 승낙하는 까투리였다. 까투리 허락을 얻어낸 장끼라는 놈이 껄껄 푸드덕하더니 벌써 이성잡이 되었다. <coughs> 벌써 하나로 합쳤대요. 후덜덜덜덜. 뒷내용으로 마감합니다. 줄거리 한번 읽어드릴게요. 바로 뒷장입니다. 천천히 양쪽으로 좀 제발 피고 계신 연습을 계속하셔야 됩니다.
네.
어, 하나도 루틴에서 위배하지 마세요. 이제 고이입니다. 여러분 일도 아니고 이제는 완숙의 시기란 말이야. 부부인 장끼와 까투리가 겨울에 먹이를 찾아 나섰다. 콩을 발견한다. 장끼를 경순이 먹으러 하자 까투리는 주변에 사람 자치 있고 간만에 꿈이 불길하다 만류한다. 장끼를 듣지 않고 기회 먹다 더 다치인다. 까투리는 죽어간 남편을 보고 한탄하고. 자 장끼로부터 읽어. 시작.
장끼는 까투리에게 수절하라고 당부하며 죽는다.
봐봐 수절하라고 당부하러, 당부하면 죽는다. 바로 결혼하잖아. 그지? 저설로 온 사람이 나타나 장끼를 들고 가버린 후 까투리는 장끼 깃털 하나 주워다가 장기 흉내를 지른다. 웃기죠? 그럼 봐. 장례식에는 얘 시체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죠. 웃기죠? 장례식인데 까마귀도 물오리, 무새들이 까투리를 계속 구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삼 년상 치러야 된다 하는데 동종 지금 뭐야? 장기가 오니까 우리 결혼해요. 내 마음이 부글부글 끓네요. 이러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상당히 재밌는 부분입니다. 자, <coughs> 어, 요 장기전 요까지 하고 다시 요 우리 학교 교재에서 학원 교재에서 한 장만 넘겨보세요. 자, 이제까지 배웠던 거 학교에서 이 학년 된다 배운 걸 요약을 해보자고요. 자, 일 번 뭐라고 써져 있죠? 하나, 둘, 셋. 이춘풍전 써져 있죠. 뭐라고 써져 있다고? 이춘풍전. 이춘풍전 고전소설과 한글 소설이었습니다. 어떤 내용, <coughs> 어떤 내용이었는지 알잖아요. 원래 얘네가 어디 살던 애야?
서울.
서울 살다가 평양 가서 개털리니까 아내가 와서 구해주면서 다시 어디로 돌아가는?
서울.
아, 서울로 돌아가는 스토리였고, 그쵸? 무슨 모티브가 있죠? 남장 모티브. 그래서 얘랑 연결되는 게 뭐라고? 바로 이 장기전이라고요. 왜냐면 얘도 지금 여성이 지금 무시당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그죠?
네.
요 장기전도 그런 부분이 보여서 잘 봐. 남자에 대한 풍자가 있잖아요. 요새는 어떻게 만들어? 이 이춘풍전에서 망하게 만드는 거고, 같은 뭐야? 이게 장기전에서 어떻게 된 거야? 죽게 되는 거고. 이해되십니까? 두 개가 똑같은 시스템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가 창기파랑과 제망매가였습니다. 창기파랑과, 자, <coughs> 제망매 약간 차이가 있죠. 향가면서 밑에 봐봐. 요거만 보라고. 요거만 보고 우리가 머리를 기억해야 돼. 나가 나온 다음에 달이 나오고 나가 나왔잖아. 나가 달아 어디 가니? 물어봤어. 어, 그때 달이 뭐야? 아, 구름을 쫓아가고 있는데 기파랑의 모습이 있대. 뭐? 시내와 조약돌에. 그쵸? 그러니까 내가 그런다 마지막에 아, 아, 십구장가의 특징 뭐야?
네.
감탄사.
감탄사.
낙구에 감탄사라면서 아, 잣나무가지 높아 서리문을 사랑의 우두머리시로 끝나잖아. 문제입니다. 장기파랑과 제망매가의 공통점을 모두 쓰세요. 그럼 몇 구치야 일단?
십구
십구 치 한 가죠. 창기파랑과 누가 썼어요?
스님.
모르면 작년에 틀린 거죠. 작년 기출문제입니다. 아니요. 지은이 이름을 쓰세요.
작가
어, 자, 창기파랑가 자, 지은이 이름. 몰라? 제망매가 지은이 이름.
월명사.
그쵸? 월명사. 그러면 얘는 뭐야? 충담사. 어, 이 쓰는 게 작년에 나왔었다고요.
아.
그러니까 봐봐. 이름을 외워야 되는 거 어떻게 이해? 자꾸 이해하고 어, 자꾸 대충 알겠어요. 천만 원 말씀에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작년 게 맞나 틀려요. 저 거짓말하지 않으니까 보여드릴게 좀 이따 됐어요. 요것만 쭉 봐봐. 한 장 넘으면 나오는 게 있어. 자, 그 다음에 사 번. 나상이라는 작품이었죠. 현대소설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 일관 삼전이었으면서 유교가 나오고 작년 지문에는 세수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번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아, 지금까지 배웠던 작품 중에서 조금 저 구조적으로 힘드니까 조심해야겠다. 경비병은 두 번 나오죠. 일 번과 이 번. 누가 나쁜 놈이죠?
이 번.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좋은 애죠. 그죠? 왜 뭐를 주니까?
안 넣으면 주는 애, 그죠? 그리고 날씨에 우리 학교는 집중을 많이 합니다. 처음에 뭐였어? 계절이 언제야? 외부에서.
여름.
담배 피고 여름이고, 그쵸? 지금 구름 많아 적어. 구름 많았죠.
많아요.
근데 마지막에 보면 뭐야? 여름이고 전이도 구름 좀 적어요. 왜? 이거 뭘 상징하는 거야?
죄책감.
어, 죄책감을 던 거, 그쵸? 작년 기출입니다. 작년 기출, 재작년 기출, 재재작년 기출. 왜 올해 또 나오겠죠? 뻔하죠. 그쵸? 뻔한 걸 사실면 안 돼. 당연히 이거 작가를 써서 스님 바로 그어버리는 거죠. 바로 긋는 거죠. 뭐 스님 스님이야. 그죠? 이 말하고 똑같은 거야. 얘 이름을 쓰세요. 학생. 말이 되냐? 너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어, 장기전 방금 했고 공무원. <clears throat> 자, 오늘날 봉산탈춤이 있습니다. 자, 봐봐. 봉산탈춤은 어느 지역 탈춤이 봉산탈춤일까?
봉산.
어, 봉산 지역이요. 그럼 망원에서 있으면.
망원.
자, 설명할게요. 자, 이 또 말로 설명. 아, 어, 아, 좀 이따 할 때 설명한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아, 저거는 외워야 돼. 옴니버스 구조가 뭐냐? 자, 봐봐. 자, 세 여자하고 예를 들어서, 자, 너 이십 분, 너 이십 분, 너 이십 분이야. 자, 너의, 너의 삶과 얘의 삶이 관련이 있어, 없어? 없죠. 이렇게 내용이 아무 상관없는 게 one, two, three 또 끝, one, two, three 또 끝, one, two, three 또 끝 이렇게 도는 걸 옴니버스식 구조라고 합니다. 꼭 외워야 돼. 뭐라고? 옴니버스. 버스 중에 최고 빠른 버스 뭐야? 옴니버스 외워. <coughs> 두 번째, 봉산 지역이라고 써놨죠? 아, 봉산은 지역명이구나. 그럼 무대와 객석이 통하는 게 우리 극의 결정적 특징입니다. 뭐야? 어이구, 너 이름 뭐냐? 예민하느냐? 맛있는 거 먹는구나. 하하, 나도 한 잔 먹고 돌려주겠노라. 벌컥벌컥 잘 마셨다. 그대, 그대는 줄리엣인가요? 어? 너 뭘 먹고 있는 거니? 나도 한 잔 마셔볼까? 이게 가능할까요, 서영들이? 불가능하잖아, 그쵸? 나 동양극은 가능하단 말이야. 이것이 특징이죠. 됐어요. 좀 더 할 거니까. 자, 구지가 분명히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뭘 내놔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문제 너 삐빙. 무슨 나라, 무슨 나라 설화랑 관련이 있을까? 하나, 둘, 셋. 자, 힌트 기역 이응이야. 너 하나, 둘, 셋.
가야.
가야 정답입니다. 정답. 자, 정답. 구지가는 어디에 실렸을까요? 삼국 사기야 유사야? 하나, 둘, 셋.
유사.
어, 유사. 뭐야? 유사다 손. 사기다 손. 뭐야 이건 또. 자, <coughs> 구지가랑 같이 배웠던 작품 뭐야? 어, 봐봐. 여수장 우중문시였잖아. 그럼 이거 이거는 실제 일이야, 구라야?
네. 실제.
실제는 뭐라 했어? 역사 사기랬잖아요.
네.
얘가 사기니까 얘는 유사겠네.
음.
알겠어? 이해돼? 정신 바짝 차려야죠. 아, 여수장군 중문시는 역사잖아. 역사면 어디 써져 있다고? 사기. 그럼 얘가 사기면 얘 역사는 아니잖아. 지금 구라 있잖아. 그 진짜 거북이 했더니 진짜 알이 내려와서 뭐 다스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뭐라고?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꼭 외워야 된다니까. 됐어. 그래서 아, 한시 반어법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장기전은 우리가 메인으로 나오지 않고 책에 서브로 나와요. 자습서에 한 부분 나와서 남편 죽는 그 부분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육 개년에서 봤을 때 중요 문제로 나오지 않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오케이, 영상 끊어서 봉산탈춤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